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레드스톤 강좌에서 여러분들께 열쇠를 이용한 잠금장치문을 알려드렸었죠. 자, 이번 시간에는 네, 제가 지난번에 예고드린 대로 아이템 액자를 이용해서 비밀번호 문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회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임시로 건물을 하나 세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여기 있는 방에 들어가려면은 여기 있는 아이템 액자에서 어, 올바른 회, 숫자만큼 이 아이템 액자의 아이템을 회전시켜서 비밀번호를 맞추어야 됩니다. 자, 지금 돌리면 전혀 네, 문이 열리지 않고 있죠. 지금 제가 여기 꼽아놓은 아이템은 보시는 바와 같이 철사덧 갈고리입니다. 철사덧 갈고리를 처음 꼽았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열두 시 방향으로 이렇게 네, 아이템이 똑바로 서 있죠. 이런 아이템을 이제 쓰시는 게 좋아요. 뭐 레드스톤 횃불이라든지 그냥 횃불이라든지 레버 같은 아이템이 이렇게 일자로 똑바로 서죠. 반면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검이라든지 또는 뭐 화살 같은 아이템들, 처음부터 기울어 있는 아이템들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 나중에 문제를 푸시는 분들이 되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아이템들을 이렇게 여기 설치했을 때 이미 한시 방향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몇 번 돌려야 되는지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걸 다시 이렇게 해두면 또 뒤에 신호랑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거 만드실 때 네, 이렇게 똑바로 일자로 서 있는 아이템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철사덧 갈고리로 예시를 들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상태가 시작 상태가 되겠죠. 자, 여기 비밀번호를 제가 까먹을까봐 위에 써놨어요. 이, 사, 삼, 칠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돌리면 문이 열리는지 확인해보죠. 일곱! 이라고 하면 문이 열리죠. 그리고 한 번 더 돌리면, 아무거나 한 번 더 돌리면 닫혀버립니다. 자, 일곱 개 돌렸었나요? 어, 실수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야 열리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 돌리면 문이 닫혀버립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네, 정확히 두 번, 네 번, 세 번, 일곱 번 각각 돌렸을 때만 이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 자, 방은 뭐 사실 별거 없어요. 네, 그냥 창고죠. <laughs> 자, 여기 상자에도 아무것도 없고요. 자, 나갈 때는 뭐 다시 문을 닫아놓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을 잠그고 나가실 때는. 네.
이렇게 닫아놓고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로는 여기 뒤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정도 크기의 회로가 되겠습니다. 위에서 한번 보실게요. 네, 조금 이렇게 세로로 긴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기는 아이템 액자는 어, 레드스톤 비교기를 이용해서, 네, 비교기를 이용해서 설치해서 신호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한 회로가 되겠는데, 똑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좀 더 심플하게 여기 주변에 이런 장식품들 다 빼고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서 오늘 원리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라도 네, 벽을 설치하고 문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도구들을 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재 벽돌과 검은색 염, 염색된 점토, 이건 똑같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블럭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템 액자, 여러분들이 이제 열쇠 번호로 쓸 네, 아이템, 저는 아까 철사덧 갈고리를 쓴다고 했었죠. 철사덧 갈고리를 일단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야 되니까 우리가 설치할 철문 하나 꺼내도록 하죠. 철문 여기 있네요. 자, 우선 여기 있는 라인하고 맞추기 위해서 벽을 한번 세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하면 되겠죠. 셋, 넷, 다섯. 여기다 문을 설치할게요. 자, 이렇게 문을 설치하고 문을 덮어줄 높이를 이 정도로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가로 다섯 칸, 세로 세 칸이네요. 자, 그리고 어, 너 언제 왔니? 돼지야? 어, 문에 관심 있니? 어, 어린 친구가 벌써부터 기특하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칸 설치할게요. 여섯 칸을 세 칸 높이로 설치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문과 흡사한 문이 됐죠. 검은색 염색된 점토로 여기 네 개는 열쇠를 설치할 공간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액자를 네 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철사덧 갈고리를 네 개 설치해 주시면 네, 일단 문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번호를 어, 까먹지 않게 여기 써두시는 걸 추천해요. 저도 하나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비밀번호는 네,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아이템 액자가 돌아가는 횟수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까지만 돌아가요. 여덟 번째는 원래대로 돌아오죠. 네, 따지고 보면 여덟 개까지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밀번호의 숫자 구성된 것은 일에서 팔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는 안 돼요. 네. 자, 이런 숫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저는 비밀번호를 이번에는 이, 오, 삼, 칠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 오, 삼, 사로 해보죠. 네, 이, 오, 삼, 사. 이, 오, 삼, 사라고 써두고 그대로 똑같이 돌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이, 오, 삼, 사 맞죠? 이, 오, 삼, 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회로를 설치하도록 할 건데, 일단 여기 뒤에 땅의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땅을 좀 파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이 끝줄은 안 파도 돼요. 여기서부터 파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여기 문까지 해야 되니까 여섯 개 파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섯 개를 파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한 줄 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둘, 셋, 한, 둘, 셋. 이렇게 열여섯 칸을 파주면 됩니다. 자, 일단 요거를 좀 파도록 할게요. 파고 요거를 세 칸 높이로 파야 돼요. 세 칸 높이로. 아, 이거 자동 점프 돼 있으니까 되게 불편하네요. 좀 끄고 할게요. 자동 점프가, 아, 네. 끄고. 자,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빠졌네. 자, 이렇게 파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자, 여기 두 번째 줄도 파야 돼요. 세 번째 줄까지 파는 게 여러분들이 되게 만드시기에 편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쓰는 번호에 따라서 여기 지금 파고 있는 넓이는 달라지는데, 네, 그걸 일일이 알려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복잡하니까 일단 이 정도 파두시면은 어떤 번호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네, 여러분들이 모자라지 않게 널널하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칸을 파도록 하죠. 세 번째 칸을 파면 이렇게 bedrock이 나오죠. 기반암이 나옵니다. 자, 좀만 힘내서 파도록 하겠습니다. 호또또또또 호또또또. 자, 헛, 헛. 피해서 하시는 분들은 네, 손으로 파는 것도 불편하실 테니까 어, 삽을 꺼내서 파세요. 삽을 꺼내서. 자, 여기 구멍이 하나 났네요. 메워주고 여기서부터 회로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는 어, 여기다가 자작나무 목재로 할게요. 일단 여기다 비교기를 설치해줘야 여기 있는 신호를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설치를 해주고 레드스톤 비교기를 꺼냅니다. 레드스톤 비교기를 꺼내서 하나, 둘, 셋, 넷 불이 들어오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불이 다 들어온다면 정상적으로 된 겁니다. 자, 이 상태까지 일단 만들어 주시고, 제가 진행하는 게 빠르다 싶으신 분들은 멈춰가면서 하세요. 네, 영상 어느 정도 딱 본 부분까지만 멈추고 만들고 다시 넘어와서 다시 영상 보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절대 여러분들 이거 다 외워서 하시기 힘들 겁니다. 네, 멈추면서 하시고, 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회로를 만드실 때 옆에 있는 회로랑 이렇게 맞닿아 가지고 회로가 엉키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는 위로 흘려보내고 하나는 아래로 흘려보내고 또 여기는 위로 흘려보내고 여기는 회로를 아래로 흘려보내서 여기 옆에 있는 회로랑 겹치지 않도록 하는 게 이 문을 만들 때 되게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예, 엄마하고 여기 자식이, 자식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엄마하고 애기가 구경을 왔네요. 어, 잘 따라다니네. 자, 봅시다. 여기 하나는 위로 회로를 흘려보내고 아래로 흘려보낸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설치하고 위에 설치해주세요. 하나는 여기다가 아래 설치해 주시고요. 하나는 위에, 그리고 하나는 아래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로 설치를 했지만 여기도 마저 채워주세요. 여기도 마저 채워주세요. 대신에 회로를 흘려보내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는 위, 하나는 아래로 흘려보낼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준비물들을 좀 꺼내보도록 하죠. 레드스톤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레드스톤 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레드스톤 중계기 있어야 되고요. 레드스톤 횃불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건축할 때 쓰는 블럭, 어, 없어, 지금 없었는데 이번에는 저는 일단 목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아이고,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죠. 자, 여기는 아래로 흘려보냅니다. 여기 이렇게 아래쪽에 블럭을 설치해준 곳 같은 경우에는 아래로 신호를 주고, 그렇지 않은 곳은 위를 설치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설치해 놓은 이 번호를 보면서 이제 뒤에 회로 길이를 결정해야 돼요. 보시면은 첫 번째가 이였네요. 이였으면 여기서 이 숫자에 일을 더한 만큼 회로를 흘려 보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숫자 이인데 일을 더하면 삼이죠. 그러면 이제 레드스톤이 세 개가 설치돼야 되는 겁니다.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자, 여기 지금 삼까지 신호가 들어오는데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하나 더 설치해 볼게요. 불이 어디까지 들어오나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불 들어오죠. 두 번째 들어오죠. 세 번째 들어오죠. 네 번째 안 들어옵니다. 자, 여기 제가 앞에 숫자 이라고 알려드렸는데 일을 더하라고 했죠. 일을 더한 만큼 회로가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만큼만 회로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도 마저 작업하도록 하죠. 두 번째 숫자는 오였어요. 일을 더해주면 육이 되죠. 그럼 여기 이제 아래쪽이죠. 하나 설치돼 있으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회로를 설치 두두두두두 해주면 됩니다. 근데 회로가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 한 칸 더 내려주세요. 회로를 한 칸 더 내려줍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려보내도 똑같아요. 자, 한 개 설치돼 있으니까 다섯 개만 더 설치하면 되겠죠. 다섯 개 설치하고 회로를 흘려보내줍니다. 자, 불 들어오나 확인해 볼게요. 들어오죠? 네, 그 다음은 안 들어와야 정상입니다. 자, 회로 불 안 들어오죠? 네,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설치 잘 했고요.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숫자가 저희가 어, 삼이었네요. 그럼 사가 설치돼야 되겠죠. 세 개를 더 설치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가 됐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숫자가 아, 네, 사였죠. 사였으면 이제 일 더해서 오로 하면 되겠네요. 네 개를 더 설치해줍니다. 아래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더 설치해주면 됩니다.
자, 이까지 불이 들어오겠죠, 당연히. 네, 불이 들어오네요. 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레드스톤 횃불을 꺼내서요, 여기 벽면에다가 다 설치해주면 됩니다. 어, 잘못 설치했다. 여기다가. 자, 이렇게 설치해주면 불이 다 꺼져야 돼요. 불이 다 꺼지는 게 정상입니다. 자, 이까지 하셨으면 이제 반블럭을 하나 꺼내주세요. 반블럭을 꺼내셔야 됩니다. 자, 저는 돌, 여기 돌발판이라고 이름 지어진 반블럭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레드스톤 원리 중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그게 뭐냐면 레드스톤이 이렇게 땅을 겨, 거쳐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땅을 거쳐서 오는 경우. 이런 경우에 여기 위에 블럭을 설치해버리면 신호가 막히죠. 막히는데 여기 위에다가 반블럭을 설치하거나 또는 제가 알기로 유리를 설치하면 어, 유리를 설치하면 신호가 막히지 않아요. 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되게 중요하게 이용한 회로가 되니까 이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자, 불이 꺼진 상태에서 이제 이 발판을 설치할 겁니다. 반블럭을 설치할 건데 어디다 설치하느냐 하면 이렇게 블럭을 여기다 두 개 쌓아주세요. 레드스톤 횃불 앞에다가 하나, 둘 쌓아주시고 이 위에다가 발판 설치할 건데 여기다 설치하시면 안 돼요. 여기 하면 안 됩니다. 이 위에, 맨 위에 칸에 여기 비어 있어야 돼요. 설치해 주시고 이 두 개 부숴주신 다음에 여기 반블럭 하나 더 붙여주세요. 네, 여기다 반복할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쪽에 설치하게 되겠죠. 하나, 둘 높이하고 여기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기 다시 할게요. 자, 앞에 설치하고 한 개 쌓고 돌발판 맨 위에 설치해주고 두 개 부수고 설치. 자, 마지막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쌓고 돌발판 여기 설치하고 부수고 여기 설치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사실 근데 애초에 이렇게 설치하면 됐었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레드스톤을 첫 번째 칸으로 올려줍니다. 다 위에 첫 번째 칸에 설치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요. 여기 있는 회로가 나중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회로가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횃불이 여기 위에 신호를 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레드스톤 중계기를 두 번째 칸에다가 다 이 방향으로 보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하셨을라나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여기 있는 횃불이 또 밑에 신호를 내보낼 수 있게 아래쪽으로도 회로를 연결해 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블럭을 설치 세 번째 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여기 횃불에 불이 들어왔을 때 여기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죠? 여기다가 네, 이런 식으로 돼야 됩니다. 굳이 여기다 블럭을 설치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네, 여기만 해도 됩니다. 자, 이건 그대로 이어주고 여기다가 설치하고 한 칸 높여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한 칸 높여서 여기 똑같이 레드스톤 설치해 주시고 그 위에 블럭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헷갈리죠? 다음번 거에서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설치해 주시고 두 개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높게 설치해 주시고요. 레드스톤 깔아주시고 그 위에 레드스톤 위에 블럭 설치 하면 여기 있는 중계기랑 맞닿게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또 반복합니다. 세 번째 여기죠. 이번에는 여기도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 두 개는 필요 없고요. 그리고 한 칸 높여주고 레드스톤 설치해 주시고요. 이때 주의하실 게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옆에 있는 거랑 이렇게 맞닿으면 안 돼요. 절대 이렇게 옆에 있는 거랑 맞닿으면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여기 위에 블럭 한 개 쌓아주시면 끊어져요. 네, 이런 원리를 이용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다가 옆에 붙는 게 있다 확인하시고 여기 위에 블럭 한 개 설치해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렇지 않으면 회로 작동 안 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두 개 설치했죠. 그리고 위에 블럭 하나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두 개 필요 없고 여기다가 한 개 높여 쌓아주고 레드스톤 두 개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위에 블럭 하나 설치해 주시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은 네, 좀 복잡하죠? 네, 천천히 따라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까지 이제 보시면서 옆에 맞닿은 게 없나 매의 눈으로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계속 블럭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아래쪽에 있는 블럭들을 이어줄 건데, 일단은 제가 이제 아래쪽에 튀어나왔는데 나중에 여기 있는 회로들을 하나로 다 이어줄 거라서 원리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 있는 좀 길게 빼죠, 안전하게. 저는 여기서 바로 앞에 내도 되긴 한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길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들을 다 길게 빼서 다 같이 만날 수 있는 한 점을 만들어 줄 거예요. 한 점을 만들어 주고, 자, 여기다가 이것들을 이런 식으로 쭉 이어줍니다. 자, 회로가 엉켜서 뒤로 빠지지 않게 안전하게 여기다가 중계기를 설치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이건 여러분들 자유이긴 한데, 자유이긴 한데 안전한 회로를 위해서 저는 여기 끝에다가 설치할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어쨌든 여기 있는 회로들을 이어서 한 점에서 만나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만나게 했어요. 일단 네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회로들만 딱 포함될 수 있도록 이렇게 네 개만 하고, 이제 여기 위에 있는 회로들, 여기 위에 있는 회로들을 여기 아래쪽을 만나게 해줘야 돼요. 만나게. 자, 그러면 이걸 쭉 이어서 내려옵니다. 여기부터 먼저 하도록 하죠. 여기 위에 일단 블럭을 하나 설치하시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중계기를 하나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걸 이제 여기다 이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회로가 쭉쭉 이어져서 아래쪽으로 내려 한 칸 더 내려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연결된 부분은 끊어줘야 된다고 했죠. 이거 잊지 마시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이어주면은 여기 블럭의 마지막에 신호를 주게 되면서 여기 아래쪽에 네, 신호를 내보내게 됩니다. 여기 있는 신호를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해서 여기 두 칸을 확보해 주셔야 돼요. 여기 레드스톤하고 중계기가 길이가 확보되도록 해서 여기 이어주시면 됩니다. 정 이게 뭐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내리셔도 되긴 해요. 네, 회로를 이런 식으로 그냥 이으셔도 되긴 합니다. 네, 일단 저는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중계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회로도 똑같이 이어줄 겁니다. 여기 있는 높이 있는 회로요. 이것도 똑같이 여기다가 어, 중계기를 연결할 수 있게 설치해 주시고 두 칸 확보하고, 자, 이제 이걸 이어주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끊어줘야 됩니다. 끊어주시고, 자, 이제 여기다가 부숴주고 회로를 여기서 흘러나오는 회로를 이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회로도 무사히 일직선으로 잘 닫고, 여기 있는 회로들도 일직선으로 잘 닫고, 여기 있는 회로들도 일직선으로 무사히 잘 내려오고, 여기 있는 회로들도 일직선으로 잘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이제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여기 있는 것들 중에 하나만 하나만 이쪽에 불이 들어와서 이쪽으로 흘러가도 여기 있는 줄은 모두 작동해요. 모두 작동합니다. 그러면은 이 중에서 지금 번호 하나만, 지금 저희가 비밀번호로 설정한 게 이거거든요. 이거 하나만 틀어줘도 저기 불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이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야 돼요. 어느 하나만 틀어줘도 저기 불이 들어오는 그런 회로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 둘, 이렇게 하면은 불이 안 들어오죠. 하나만 더 돌려볼게요. 저기 세 번째 있는 거를 뭐 두 칸 돌려봅시다. 하나 둘, 틀어졌어요. 틀어지면 여기 불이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요. 틀어진 쪽에 불이 이어져서 이쪽으로 불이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이쪽은 결국 다 켜지는 거죠. 네, 이런 회로를 저희가 만든 거예요. 뭘 만들었는지는 이해하면 더 좋겠죠. 자, 이게 세 번 돌려야 되는구나. 한, 둘, 셋. 저희가 이걸 틀었죠. 자, 제대로 숫자를 돌려주고 나면 불이 꺼집니다. 자, 저희가 할 것은, 저희, 결과적으로 저희가 만들 것은 비밀번호를 맞췄을 때 문이 열리게 하는 거죠. 근데 비밀번호를 맞췄을 때 문이 열리는 게 아니라 지금 불이 꺼져서 네, 오히려 문이 닫히게 되어 있는 회로라서 이걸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 회로를. 네, 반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여기다가 이 아래쪽에 불이 들어오면 여기 문이 열리게 할 거잖아요. 그럼 여기 파줘야 되겠죠? 문 밑에를 파줍니다. 문, 문은 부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자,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좀 팔게요. 자, 이 블럭 위에 지금 이 블럭 위에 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블럭에 불이 들어오면 당연히 여기 있는 네, 문에는 네, 전기가 흘러가서 문이 열리겠죠. 자, 이럴 때는 여기다가 이 블럭 바로 옆에다가 중계기를 설치해주고 중계기를 설치해주고 여기 신호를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여기 문이 열리죠. 그럼 이제 저희는 여기 신호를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데 신호가 한번 반전이 돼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신호가 한번 반전이 돼야 됩니다. 저희가 하려는 건 문을 닫는 게 아니라 문을 여는 거죠. 네. 자, 이거를 이제 이어줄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어줄 거냐면 여기 있는 회로랑 쭉 이어주면 돼요. 이거를 자연스럽게 내려서 쭉 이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어주면 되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레드스톤 신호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어, 레드스톤 신호가 시작한 지점에서부터 열여섯 칸까지만 가게 되죠. 자, 그래서 이쪽이나 뭐 이쪽에 불이 들어왔을 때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신호가 모자라요. 그래서 한 번은 신호를 중간에 끊어서, 어, 리셋 해줘야 되는데 이 반전과 리셋을 동시에 해주려면은 그냥 여기 블럭 하나 부수고요. 여기다가 레드스톤 신호 하나 달아주면 반전됩니다. 그리고 여기 부숴주고 신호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를 쭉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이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 어, 문이 열려 있네요. 문이 열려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문이 열려 있는 상태가 됐고, 지금 문이 열려 있는 이유는 저희가 비밀번호를 맞춰놨기 때문이죠. 자, 이제 어느 하나만 비밀번호가 틀어져서 이쪽 뒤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 신호를 따라가다가 한번 뒤집히죠. 한번 뒤집혀서 꺼, 이 신호를 꺼버리기 때문에 문이 닫혀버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대로 돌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하죠. 문은 닫혀 있습니다. 근데 이, 오, 삼, 사, 이, 오, 삼, 사를 하면 문이 열리게 되죠. 하나만 틀어도 문이 닫히는 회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원래대로 돌리고요. 어, 됐네요. 자, 이렇게 하면 회로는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들이 이 집을 이쁘게 꾸미는 것과, 네, 이 회로를 직접 또 한번 만들어 보시고 또 덮어줘야 되겠죠. 회로가 이렇게 돼 있으면 보기 싫으니까 여러분들 재량껏 여기다가 이렇게 블럭을 쌓아가지고 이 회로를 보이지 않도록 좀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원하는 번호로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네, 이걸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회로를 만드는데 성공하신 분들은 성공했다 라고 댓글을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켓 에디션에서도 네, 정상적으로 아마 작동하는 회로일 거고요. 네, 당연히. 자, 여러분들 성공하신 분들은 네, 성공했다고 꼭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운학이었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 아이템 액자를 이용한 비밀번호 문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절대 비밀번호 노출 안 되게 이거 없애시고요. 네, 비밀번호를 이렇게 대문 앞에 달아놓고 있는 사람은 없겠죠. 네, 친구에게만 알려주도록 합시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친구분들께도 많이 많이 네, 알려주시고 공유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는 제가 어, 미국에 일이 있어서 가는 관계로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데 그래도 이것저것 올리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자, 다음 주부터 또 기무낙지 채널에 영상들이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기무낙지 채널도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